은반 위의 두 여왕, 김연아와 이상화가 한자리에서 만났습니다.
아, 뭐라고요? 상느님 최우수 선수상
여기는 한 체육대상 시상식 현장.
제19회 코카콜라 체육대상 최우수 선수상 김연아 선수.
블랙으로 드레스 코드를 맞춘 두 여왕이 나란히 자리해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역시 아마추어 스포츠 선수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아마 국민들 모두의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 피날레 장면을 만약에 한번 좀
박수도 치고 간간히 수다도 떨면서 시상식을 즐기는 두 여왕에게 훈남 idol 제국의 아이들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예리하신데요.
예, 그래서 네.
화이트데이라 가지고 이제 우리 또 정말 고생하신 우리 여신님이죠.
네.
<laughs> 여신님 두 분께 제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네. 오.
약간 너무 쑥스럽지만 네, 저희도 이제 제가 대신해서 네, 이제 팬의 입장으로 찾아가서 공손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게 네네네. 네. 네.
여왕을 영접한 두 남자, 두근대는 마음을 쉽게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김연아 선수였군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상화 선수. 어유, 예.
네.
정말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더욱 이쁘신데요, 진짜. 예.
네.
저희 TV에서만 보시던 늘 이렇게 연예인 보는 것 같은 기분이라고 할까요?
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
그렇죠.
좋아가지고요.
네.
선물을 전달하는 제국의 아이들뿐만 아니라
idol 스타에게 화이트데이 선물을 받은 김연아, 이상화는 이날 최고의 영예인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박진식 대표이사 같습니다. 여러분 큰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일단 솔직히 이제 이번 소치올림픽에서 저보다 더 잘한 선수들도 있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박승희 선수는 금메달도 많이 땄고 저는 은메달인데 이제 최우수로 선정이 돼서 조금 민망하고요. <laughs> 일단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네, 안녕하세요. 이상화입니다. 사실 2연패를 할 줄 저도 잘 몰랐는데 이렇게 잘 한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소치 올림픽을 정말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선수와 김연아 선수에게는 상패와
막상막하 용호상박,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은반위 두 여왕이죠.
김연아 선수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김연아, 이상화가 서로에게 갖는 생각은 어떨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19회 코카콜라 체육대상 최우수
사실 연아 선수는 정말 아름다움을 연기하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도 다들 부르듯이 저도 연느라는 <laughs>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나고요. 그리고 여신이란 단어가 이렇게 걸맞게 그런 단어가 많이 생각이 나요. 네, 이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상화 언니도 이제 밴쿠버 때와 또 이번에 소치까지 함께 또 이렇게 좋은 상도 받고 메달도 따고 해서 <laughs> 제가 연느님이면 상느님이야? <laughs> 상느님인가?
아, 뭐라고요? 상느님인 것 같다. 아, 그만큼 대단하다.
이상화에게 상느님이라는 새로운 애칭을 선물한 연느님, 김연아가 가장 좋아하는 애칭은 따로 있었습니다.
아, 뭐라고요? 편안하게, 그리고 또 이후에 더 많은 좋은 또 한.
퀸 뭐 이런 거는 조금 오글거려서 <laughs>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냥 김연아 선수라는 게 가장, 이젠 선수가 아니지만 그동안은 <laughs> 이제 김연아 선수가 가장 저한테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죠.
동계올림픽이 마무리된 지 한 달, 앞으로의 계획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올림픽이 끝난 지 사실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네, 많이 쉬고 싶고요. <laughs> 여름 훈련에 들어갈 때까지 잘 쉬고 치료도 잘 받으면서 다음 시즌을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장에는 이제 5월에 공연이 있기 때문에 그 준비를 계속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선수 생활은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앞으로 또 어떻게 또 살아갈지, 뭘 하면 <laughs> 살지 고민을 좀 더 하고, 또 당장 어떤 계획은 없고요.
네.
일단 휴식을 좀 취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휴식을 바라는 두 여왕이었는데요. 푹 쉰 후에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랄게요. 두 여왕의 힘찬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